여러분, 이런 분들 계시나요? 개념은 이해가 되는데 뭐 수업 들을 때 개념 이해가 되고요. 문제 나오면 잘 풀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했는데 막상 문제가 딱 오면 잘 안 풀리는, 음? 그런 경험 많죠, 우리. 왜일까? 어? 일단 그 이유부터 확인을 해야겠죠. 여러분, 일단 요걸 아셔야 됩니다. 그냥 개념 이해하는 부분하고요, 문제를 풀어 제끼는 거하고요, 그냥 다른 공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공부라고. 개념 이해가 안 되더라도 문제 기깔나게 푸시는 분 있고요. 개념 이해는 완벽한데 문제 못 푸시는 분 있거든요. 개념을 이해하는 것과 이제 문제를 푼다라는 것, 이거는 아예 다른 차원이라고 생각하시고 접근을 하셔야 돼요. 특히나 CPA 시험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그렇고 문제를 주어진 시간에 빨리 풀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 문제풀이 연습이 되게 중요하죠. 문제풀이를 소홀히 하면 안 되고요. 쉬운 문제라도 반복해서 문제를 푸는 것이 도움이 될 때가 많습니다. 결과적으로 답이 암기가 될 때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거는 개의치 마세요. 답이 암기가 된다 자체가 공부를 많이 했다라는 반증이거든요. 답을 암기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 그만큼 공부를 많이 한 거니까 칭찬받아야 됩니다. 그런 거는. 개념을 이해한 걸 가지고 내가 문제를 풀어가지고 맞추겠다 라는 것보다 문제를 많이 풀어서 그 유형에 익숙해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요, 개념을 이해하는 것과 문제 푸는 거는 아예 다른 차원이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문제 풀이를 접근하시는 게 그나마 좀 마음이 편합니다. 아시겠죠?